아빠 어디 가? 아빠 어디 가?
아이고, 오늘은 우리 가족 이사 가는 날이에요.
우와!
여기 위에 짐 실은 거 보이죠?
네!
아빠가 그 몇 년 전에 뽑기로 돈을 다 잃고 열심히 열심히 엄마랑 핫도그를 팔아가지고 작은 집을 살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이사 가는 길이에요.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그런데 가서 얘기하자. 아빠가 큰 집은 못 사서 종이들 방을 못 줘요 아직.
나 아빠랑 같이 잘 거야.
알겠어요. 아이고, 아빠 바보. 자, 거의 다 왔다.
바보라니!
아니, <laughs> 좋은 말이야. 자, 우리 집에 왔다.
바보가 무슨 소리?
여기가 우리 집이야. 내려봐.
자, 내리자.
자,
우와, 큰데?
어때? 여기 우리 집이야.
큰데?
어?
와, 이제 여기가 우리
오,
아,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집이야.
야, 집 앞에서 기념사진 찍게 나와봐. 어디 나무를 타고 그래. 야, 이제 집 위에 올라가면 큰일 나. 내려와, 뚜지야. 일로 내려와, 뚜지야. 위험해.
엄마!
위험해.
뚜아야,
두두두.
내려와.
들어가자.
네, 엄마.
이리 와.
두두.
들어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첫째 어디 갔어? 첫째야.
뚜아야, 나와봐.
뚜아야.
까꿍.
아, 빨리 나와. 사진 찍게. 우리 자, 사진 찍어보자. 자, 사진 대용으로 쓰세요. 하나, 둘, 셋. 찰칵. 아, 좋아요. 자, 이제 집에 들어가 보자.
짜! 아, 새 집이다.
새 집이다.
우와!
아우, 새 집 냄새. 여기가 바로 거실이야, 얘들아. 어?
오.
여기가 거실이고, 아빠가,
우와!
어때?
엄마 너무 좋아. 이거 근데 먹는 거야?
뚜빠, 이거 뭐야?
네. 어떤 거?
이거.
램프.
이렇게 그냥 바닥에 덩그러니 놔놨네?
아, 내가 왜 그렇게 하는 줄 알아? 이제 집 꾸미는 거는 우리 가족 뚜아 뚜지 뚜맘과 같이 하려고 지금 최소한으로만 꾸며놨어.
아, 알겠어. 여기 아직 짐 다 못 풀어가지고.
맞아.
우리
근데 왜 다?
야, 소파 뛰지 마!
애들
아이, 이제 스프링 나가.
집 구경 좀 시켜주자.
그래, 알겠어. 여기가 일단
여기는 뭐지?
아니야, 그냥
거실이고 여기가 일단 화장실이야.
여기는 뭐야?
화장실.
근데 아빠.
오!
아빠.
오!
아.
근데 핫도그로 10년을 팔았냐? 왜 조그만 집을 샀어?
뚜아야, 눈치 챙겨.
네? 왜요?
왜?
뚜아야, 아빠 공격하지 마.
여기는 뭐야? 다용도실?
여기는 이제 그 요리하는, 응?
맛있는 거 해줘.
여기도 불 켤 수 있고, 냉장고는 특별히 비스포크로 준비했어.
자기야, 사랑해.
어, 명품 냉장고, 그리고 가스레인지는 인덕션이고 4구짜리 무려. 뚜지가 왜?
자, 이제 올라가 볼까?
근데 아까 내가 계단을 봤는데 여기 위에는 뭐가 있나?
올라가 보자. 자, 올라가 보자. 알았어, 알았어.
짜자자자자. 와우!
여기가 이제 뚜아뚜지 방이야. 뚜지 쓰는 방.
방 없다며?
아니, 여기는 이 집은 방이 하나가 있는데, 일단은,
자기야, 그러면은 1층에 방이 없어?
1층에 방이 없어. 이게 지금 설계를 좀 이상하게 해가지고 여기서 일단 우리 가족이 다 자야 될 것 같아.
어?
근데 이거 침대도 하나밖에 없고 어른 침대도 하나밖에 없고 우린 네 명이잖아. 그냥 우리 두 침대가 필요한데 어떻게 사?
아유, 엄마 아빠는 바닥에서 이불 깔고 자면 돼. 아빠가 지금 이제 싹 다 꾸며줄게. 잠깐만. 자,
패밀리 침대를 써야 되나?
자기야,
아니면 2층 침대 2개를 놔야 되나?
여기서 조금 더 살고 우리가 돈 벌어가지고 더 큰 집 사면 되잖아.
아,
일단 이 벽지 어때, 얘들아? 촌스러워? 아니면 예뻐?
촌스러워.
아, 이거 유니콘인데 이거 비싸게 주고 한 건데 다시 해야 되겠네. 잠깐만.
하얀색.
어?
하얀색.
하얀색? 이런 거? 오, 너무 정신병원 같지 않아?
뚜아, 엄마랑 마음이 딱 통했네.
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왜?
너무 정신병원 같잖아.
뭐가 정신병원이야.
어?
요즘에는 화이트야. 화이트가 대세라고.
아, 그러면 뚜지 의견도 한번 들어보자.
몰라요. 너무 많아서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어때?
아.
<laughs> 아빠 취향인데. 너네 요즘에 수학 배우잖아. 응? 곱하기와 플러스가 엄청 많이 있는, 응? 해골 수학 벽지. 아니면 너네 요즘 영어 배우니까, 자, 영어가 써있는 벽지.
아, 이게 뭐야.
머리 터지겠어!
<laughs> 아빠 팬티 무늬처럼 생겼는데?
아닌지. 왜? 왜?
아, 이게 무슨 뭐 키즈 카페야?
어?
아, 이게 뭐야.
아!
<laughs>
이게 아빠 팬티문이야.
아니, 이걸로 하라고 진짜?
아. 화이트, 화이트.
뚜지도 이게 좋아?
화이트.
아, 알겠어. 그 다음에 바닥이 있어요.
네. 화이트.
설마 바닥도 화이트? 야, 이건 좀 그렇다, 야.
화이트. 내가 아까 나무 바닥 봤어.
오!
<laughs> 이건 한 30년 전 스타일.
<laughs>
이거 어머님네 안방 저 장판 아니야?
지금 어머니 무시, 우리 엄마 무시해, 지금?
내가 언제 무실 수 있는 그대로 말하는 건데.
야, 뚜지야, 내가 봐도 이건 아닌 것 같아.
나도 아닌 것 같아.
아,
헤링본 마루 없어. 강화마루 없냐고. 아니면 대리석 바닥.
아, 거참나. 눈만 높아져가지고. 여기 트리마제가 아니야. 응? 자,
아니야.
아니야.
자,
아니야.
아니야.
자.
아니야.
아니야.
아이, 뭘 다 아니야라고 할 거면서, 어?
아니야.
이건 좀 괜찮다.
어어어어.
그치?
이건 좀 괜찮.
이거 화장실 타일 같은데? 바닥 타일? 그렇지 않아?
아, 여기 방이었지.
이거 방이야. 화장실 아니야. 이거.
이거.
그래, 좋아.
그냥 이게 나은 것 같아, 난.
자, 이걸로 했어요. 자, 그 다음 물건.
네.
침대를 좀 놔야 될 것 같거든, 얘들아.
아기
오.
<laughs> 야,
돌려봐봐. 이쪽으로 벽에다 붙이자.
이거 괜찮겠어?
우리 밑에서 자고 애들은 위에서 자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자기야, 우리 이거 벽 트자.
어?
벽 트자.
벽을 어떻게 터?
너무 답답해.
어때?
괜찮다.
진짜?
나는 누울 자리 없다.
침대는 과학이거든. 일단은 요거 나 그러면?
응, 괜찮네.
이거 괜찮아?
응.
이거 괜찮아? 오케이, 그럼 침대는 이걸로 하고 안방은 이렇게 해서 끝내자. <laughs> 어? 뭘 놔 여기다 좁아 터져 죽겠는데요. 러그 하나 깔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러그.
우리
<laughs>
아,
원래 집으로 다시 <laughs> 이사 갈까?
아, 별로야? 별로냐고.
정말.
아, 이거 집꾸미기 선수들이 많다는데. 아, 이거 참. 옷장, 옷장, 옷장.
뭐야?
침대가 돼버렸는데?
저 놓을 데가 없어서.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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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어떻게 해 다녀?
됐다. 어?
틈이 있어?
어때, 어때, 어때?
아, 두아야.
자, 일단 여기다 놓고. <laughs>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저 끝으로 갈까?
아, 거기는 화장대 놔야 돼.
아, 그래? 아, 뭐 어쩔 수 없잖아. 아, 너 내려가, 너. <laughs> 내려가, 여기다 놓을까, 여기다. <laughs> 여기다. 계단에 놓는 거 어때?
아,
자, 내려와봐. 자, 옷장을 밟고, <laughs> 옷장을 밟고 내려와. 내려와봐. 내려와봐, 얘들아.
알겠어.
아니다, 아니다. 내가 올라갈게, 다시.
아니야, 내가 내려갈게.
자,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데? 옷장 여기다 놓는 거 어때? 괜찮잖아. 어?
짜자자자자.
일단 정리가 될 때까지 여기다 놓자고, 계단에.
짜자자자.
알았지?
평생 안 될 것 같아.
자, 화장대.
일단은 화장대.
아, 뭐 이렇게 뭐 원하는 게 많아. 됐죠? 네.
그리고 침대
그리고
네.
옆에, 아, 집이 좀 방이 너무 좀 삭막하잖아?
침대야.
아니, 하나도 안 삭막한데. 그냥 이상하기만 한데.
나는 삭막.
나무 같은 거 하나 놓을까? 화분?
화분?
화분.
우리 애들 정서에도 좋잖아.
여기 사과 열릴 거야, 이제.
아니, 그게 아니라 천장을 뚫고 나가는데?
아니야, 괜찮아.
그래?
자, 안방은 이 정도로 하지.
된 거 같네.
자, 내려와, 얘들아. 거실로 가자. 자, 조심해서 내려와. 여기 옷장이 있단다.
근데 옷장을 왜 여기다가 놨어?
아, 놀 데가 없어서. 자, 내려와봐.
그러게.
자, 이제 우리 거실을 좀 꾸며봐야 되는데 말이지.
그냥 빨리 소파 사자.
아이.
소파에 빨리 앉고 싶어.
내가 보기엔 지금
다리 너무 아파.
자, 하나씩 보여줄 테니까 너의 의견을 말해줘.
괜찮네.
그럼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잘 봐. 이렇게.
아니야.
<laughs>
다른 거 보자. 알았어. 내 미안해.
못 나와. 못 나와.
미안해, 미안해.
이거 어때? 이상해?
나 앉아서 TV 봐야지.
자, TV 좀 한번 봐보자. 앉아봐, 얘들아.
저기 내 자리.
TV에, 와!
골! 사실은 아무것도 안 하죠.
불빛만 나.
아직 KT에서 설치하지 않았거든, TV 셋탑박스를. 그러니까 얘들아 며칠만 기다리고. 좋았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약간 조잡한 우리 거실이 완성돼가고 있어요. 뚜아야, 우리 거실 어때?
주방 싱크대.
어?
주방 싱크대.
주방 싱크대 꾸미고 싶다고?
주방 싱크대.
주방 싱크대 뭐?
주방 싱크대.
뭐 요 녀석아. 뭐 요 녀석.
주방 싱크대.
가지마. 일로와.
주방 싱크대.
일로와. <laughs> 일로와.
<laughs>
일로와. <laughs> 어디 가냐고. 에이, 쌍둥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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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다 위층으로 올라와 자야 돼 이제.
나 옷장을 또 밟고 가야 되고.
어쩔 수 없어. 자, 저기 비춰봐서.
아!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올라가냐.
잠깐만, 나 아래로 꼈어.
아이고, 안 올라가냐. 자, 올라와. 뚜만 벌써 자고 있네.
아빠 나 끼었어.
아이고, 아줌마.
아빠 나 머리 끼었어. <laughs> 아이, 됐다.
뜨지 올라와, 올라와.
됐다.
아이고, 집 꾸미느라 고단했나 보다. 뚜맘은 아주 코까지 골면서 자네. 아이고, 참 소리도 우렁차요, 뚜맘. 뚜맘 죽는 거 아니야 그러다? 아이고 참. 아유. 자, 어쨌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 집이 생겼고 오늘 저희 이사를 했습니다. 미흡하지만은 이렇게 저희 집을 꾸몄어요. 집꾸미기 좋은 꿀팁 많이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많이 적어주세요. 그럼 저희가 참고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잘 자고요. 내일 또 만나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아이, 너 아직 안 잤어?
안녕.
일로 와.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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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